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힐링 타로 닥터입니다. 네, 오늘 내일 사 일 정도 남았는데요. 이번 주는 제가 조금 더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출근하기 전 퇴근하고 나서 <laughs> 이렇게 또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음, 여러분들은 정말 누가 될 것 같으세요? 네. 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있었고, 또 지금 사전투표 안에서도 정말 재밌는 일이 많더라고요. 이재명 도장이 아예 찍힌 선거 투표 용지가 나오지 않나. <laughs> 찍은 사람이 또 찍고 대리 투표하고. 네, 이게 뭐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그렇게 언론에서 주목하고 있고 하지 마라, 어, 눈에 띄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해도 머리통이 안 되는 애들인 것 같아. 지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결국은 이런 실수들이 또 나오는데, 문제는 이게, 어, 잡아냈단 말이에요. 이상한 걸 잡아냈는데 그 결과치가 없어요. 그게 더 큰 문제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음, 사실 계속 지금도 그러니까 엎치락 뒤치락 정말 업어쳤다 맺혔다 누가 될 거냐라고 하면 변수들은 엄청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누가 된다 백 퍼센트 이런 건 없고 되게 지저분한 숫자 있잖아요. 뭐 사십구 점 오육칠 대 뭐 오십 점 뭐 일이삼 뭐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지저분하게 소수점 자리까지 나오는 그런 숫자처럼 이렇게 비등비등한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래도 이제 마지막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준석 대표는 끝까지 갈 수 없을지도 모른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거의, 어, 지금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사건들 때문에도 그렇고 또, 어, 좀 막판에, 예, 진짜 어쩔 수 없이 단일화 카드를 자기가 들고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있고요. 자, 어쨌든 마지막까지 지켜봐야 되지만 모든 그 바늘은 네, 김문수 장관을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오늘은 좀 사실은 발언 같은 느낌? 음, 뭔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기대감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문수 대통령이다. 그냥 이런 주제로 갈게요. 대-, 김문수 대통령이다. 만약에 안 돼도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일단은 기도처럼 발언처럼 음, 그렇게 종이나 이런 데 자꾸 써서 왜 그 발언 기도 하잖아요. 빨간색으로 글씨를 쓰면 좋다 해가지고 그런 것처럼 어, 김문수가 대통령이다. 그냥 이렇게. 예. 뭐 그 이후에 진짜 뭐 탄핵 얘기가 나오고 또 뭐 시끄러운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래도 일단은 김문수 믿고 가봅시다. 이런. 이제 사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해요. 그죠? 유심, 유시민이라고 하는 정말 변절자 X가 김어중이 떠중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상한 개소리를 또 했잖아요. 이걸 보면서 참 좌파들은 이제 탈, 이렇게 팔 게 없으니까 <laughs> 이제 고등학교 졸업 가지고 또 뭐라 하네요. 음. 자, 보겠습니다. 김문수가 대통령이다. 그냥 믿고 가는 카드. 네, 김문수가 대통령이다. 흐름을 한번 같이 가볼게요. 김문수가 대통령이다. 음. 음. 어, 참. 야, 이게 진짜 치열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자, 펜타클의 왕의 카드와 펜타클의 완제의 카드. 아, 킹의 완제 카드. 둘 다 왕을 뜻하는 그런 요소들인데요. 야, 진짜 할 만큼 하고 있다. 뛸 만큼 뛰고 있다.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한 가지 걸리는 건 또 이게 나오죠. 음, 아, 뭔가 이게 부정선거랑 너무 연관이 많아서 이 카드는 주는 대로 받고 받는 대로 주고, 제가 이 타로 카드를 정치 타로를 지금 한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했는데요. 하다 보면서 제일 많이 나온 카드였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시기에도 이 카드가 거의 매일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적인 흐름과 상관없이 괄호 밖에 있는 느낌? 부정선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부정선거 옹호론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비난적인 그런 이야기를 또 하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에서는 아, 좋아요. 그럼 부정선거 아니라고 치더라도 이거는 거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권, 정말 대통령의 권한을 지키려면 정말 이런, 하, 뭐죠? 그 사즉생 생즉사 이순신 장군의 정말 정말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지금 덤벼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보이네요. 음, 굉장히 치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음, 근데 여기 소년의 펜타클이 넘어졌어. 이거는 저는 어제 카드에서도 그렇지만 어, 이준석 대표가 나름 이쪽 라인에서는 좀 어린 편이잖아요. 뭐 마흔이면 어린 나이는 아니지만 어, 요렇게 봤을 때는 좀 사표가 될 확률이 되게 높다. 이준석 나가리 되는 것 같은 느낌? 근데 어떤 분은 뭐 이준석의 기운이 좋아서 대통령까지 생각할 수 있다 그러는데 제가 본 카드에서는 그런 느낌은 좀 나온 적이 없어서 일단은 이 뒤집어지고 있는 카드가 어, 이준석 쪽의 대표의 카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자, 어쨌든 지금 만약에 단일화하면 그래도 이준석이 욕을 덜 먹어. 근데 그게 아닐 경우에는 좀 욕을 먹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이고요. 기다리는 그 표, 요 몇 개의 표, 이거를 계속적으로 끌고 가야 이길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요 마지막 부분에서 킹의 완지의 카드가 나오게 되네요. 음, 자, 그러면 김문수 장관 대통령이다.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이 주변에서 계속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분들도 있지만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느끼는 건데 오, 유월, 유월에 들어가면서 훨씬 더 아마 김문수 장관의 운이 더 좋아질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결과치를 한번 볼게요. 결과. 그래서 대통령이다. 정말 대통령의 결과치가 나오나 세 장만 볼게요. 음. 아, 참 신기한 건 이거 보세요. 이거는 퀸의 컵의 카드예요. 자, 퀸의 컵의 카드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음, 기억나세요? 이거는 내가 누군가를 걱정하거나 짝사랑을 하거나 마음을 예, 좀 열지 못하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이고 이게 계속 기다리는 카드예요. 이거 김문수 장관 거 어제 그저께 계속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수치상으로는 칠 퍼센트 정도 지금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이걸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육 번의 카드는 이걸 들고 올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와, 이거 같은 카드가 또 나오죠. <laughs> 진짜 신기하지 않으세요? 음, 그래서 정말 긍정적으로 오늘은 그냥 발원 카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결과는 뭐 둘째 치고 일단 어, 이거를 아주 긍정적으로 읽을 때는 육, 칠 퍼센트가 부족해요. 퍼센테이지는. 하지만 그거를 가지고 오는, 들고 오는 누군가가 있을 수 있다. 이게 이준석이 떨어져 나가면서 던져주고 가는 표일 수도 있겠다. 음, 자, 그런데 이 기다리는 카드 보세요. 너무너무 기다려요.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근데 이게 시간이 걸리는 카드여서 제가 너무 아쉬운 건 이번 이 대통령 선거가 사실상 유월이 아니라 정말 뭐 정상적으로만 이루어졌어도 이기는 건데 이게 참 애매하네요. 요 시기가. 하지만 아주 긍정적으로 봐서는 기다리는 그 육, 칠 퍼센트의 퍼센테이지를 채워줄 누군가가 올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확고하게 자리 잡은 이재명 대표의 어떤 부동층이 변동, 변동을 일으켜서 이 완즈, 정말 죽을 똥 살똥 덤비는 김문수 장관에게 자리를 내놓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아주 긍정적으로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물론 이 안에 요소들이 많아서 퍼센테이지적으로는 어, 완전 뭐 누가 백 퍼센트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긍정의 카드를 오십일 퍼센트라도 사십구 대 오십일 퍼센트라도 예, 차이가 나는 정도라도 예, 휘어잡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요. 발언하는 거니까 이거는 이렇게 자꾸 말하고 기도하면 예, 뭔가 어떤 방식으로든 뭐 불교시면은 절에 가서 또는 뭐 기독교, 뭐 천주교 등등 그런 많은 것들을 통해서 좀, 예, 힘을 끌어모으면 오, 육, 칠 퍼센트 이겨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하지만 아직 더 솔직히 보면은 이거는 이제 제가 되게 뇌피셜로 긍정적으로 본 거고 정말 이 표 안에서만 본다라고 한다면 이게 아직 불확실해요. 백 퍼센트 확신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야 될 건 뭐냐면 진짜 모아야 돼요. 힘을 모아야 되고 음, 이렇게 부정적으로 나오는 부정선거의 느낌? 부정선거라고 하면은 뭐 발작을 일으키니까 발작 버튼을 저희가 누른 거니까 부정 아니다 치자 그러면 부실선거, 정말 관리 제대로 못하는 선관위 정말 삐리리들 정말 예, 그 X들이 잘못한 그런 것들 때문에 또는 의도적으로 실수하는 많은 것들 또는 뭐 이미 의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주고받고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 거라면 이런 외부적인 요소 때문에 결국은 예, 오, 육 퍼센트, 육, 칠 퍼센트의 어떤 차이로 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해서 음, 불안감과 기대감 두 가지가 동시에 있다. 이게 더 솔직한 타로 리딩이고요. 음, 발언을 한다라고 한다면 김문수 대통령이다. 예, 육, 칠 퍼센트를 채워줄 이준석이 꼬꾸라져서 예, 그 표 던지고 간다. 뭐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끝까지 완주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게 계속 나오긴 하는데요. 어, 또 혹시 모르는 거니까 예, 지켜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음, 내일 또 여러 개 영상을 준비해서 예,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도록 정말 대선 끝까지 네, 최선을 다해서 <laughs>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투표 이제 남았는데요. 음, 본투표, 본이라는 게 이제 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본투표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같이 뛰어주시면 좋겠네요. 자, 예, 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멤버십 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차 한 잔, 커피 한 잔, 예, 그 마음으로 저한테 보내주신 그 마음 제가 정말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선 후에도 제가 음, 많은 이슈들로 여러분들에게 타로를 봐드릴 테니까요. 흥미롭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